이십구 번을 할 건데요. 자, 이십구 번에 또 어, 카피를 떠서요. 자, 어디가 특징이 잘 나타나 있나 한번 확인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. 자, 이 물체를 보니까요. 자, 턱져 있는 부분이 이 부분이네요. 그리고 바닥은 이거고요. 원도 어디 있어요? 여기 있네요. 홈은 어디 있어요? 여기 또 파선으로 나타나 있으니까 얘로 갖고 다 써도 되죠. 얘로 갖고. 자, 그러면 노란색으로 해서 먼저 뭘 먼저 만들 거냐면요. 폴리선으로 자, 여기 올라와 있는 요 부분 먼저 만들도록 할게요. 요렇게 이렇게 요렇게 하나 만들고요. 자, 그다음에 빨간 선으로 해서 박스 하나 만들도록 할게요. 이런 박스가 하나 있고요. 그 다음에 홈에 파져 있죠. 이거 홈 파져 있는 것도 제가 어, 선홍색으로, 왜 색깔을 구분하는 이유는요, 나중에 여러분들이 이해하기 쉽게 하기 위해서 한 거고요. 그 다음에 원은 돌, 뭐, 관통해서 빼내면 되니까 원은 폴리선이죠. 파선이어도 폴리선이기 때문에 상관없습니다. 이 선은. 자, 눕혀 놓고요. 자, 요거서 할 때 잘 하나 하셔야 될 게 합차를 잘 결정을 하셔야 돼요. 먼저 합, 합집합할 거, 차집합할 거를 잘 생각해 주셔야 되는데, 첫 번째, 우리가 노란 선이 지금 돌출 높이가 얼마로 되어 있냐면요, 이십 밀리미터 되어 있을 거예요. 여기서부터 여기까지 이십, 그죠? 그 다음에 홈 파져 있는 데는 오 밀리미터 파져 있을 거고요. 그죠? 네, 그 다음에 이 빨간색이 들어올리는 높이는요, 여기서부터 여기입니다. 십 밀리미터. 요걸 생각을 해 주셔야 돼요. 자, 그러면 노란색 요거 돌출 높이 얼마로 돼 있다 그랬어요? 이십 밀리미터 돼 있죠. 이십 밀리미터. 그죠? 그 다음에 음, 빨간색, 우리 빨간색 요 반, 본체 요거의 돌출 높이는 또 얼마로 돼 있냐면 다음과 같이 십 밀리미터 되어 있습니다. 이거 십 밀리미터. 그죠? 자, 그 다음에 요 속에 분홍색이 빠져요. 요거, 요거 빠질 때 요거 합집합한 다음에 빼야 되거든요. 일단 분홍색 올립니다. 뭐라고? 돌출 높이 요 분홍색 오 밀리미터. 자, 그러면 이 쉐딩 안에 이게 다 들어가 있는 거예요. 이 안에 빨간색, 그 다음에 노란색, 분홍색. 그렇기 때문에 합차를 결정할 때 먼저 머릿속으로 생각을 해 주셔야 돼요. 어떻게 해야 되냐면 노란색과 빨간색을 먼저 합집합을 해 주셔야 됩니다. 그 상태에서 차집합을 빼야 돼요. 여기서 요걸 빼야 되죠. 그죠? 그래야지 이 속이 빕니다. 쭉 비어요. 자, 그 다음에 뭐야? 원은 구멍이니까 뚫어버리면 되겠죠. 구멍이니까 그냥 돌출해서요. 얘는 들어 올리면 되겠죠. 이렇게 하고 차집합해서 이 물체에서 이 구멍을 빼주십시오 라고 하죠. 자, 그러면 다음과 같이 이렇게 물건이 이렇게 빠지죠. 그죠? 네. 자, 쉐딩을 해보면 왜 합차가 중요하냐면 얘를 돌려보면요, 이 밑에가 다 뚫려 있어야 되거든요. 이 밑에가 이게 다 뚫려 있죠. 바닥이. 그치? 이게 먼저 합집합을 했기 때문에 가능한 거죠. 자, 이것으로 과제 이십구 번 마무리하도록 하겠습니다.